왜 이리 일찍 오셨어요? 저희 열한 시부터인데.
아, 저번에 열한 시에 맞춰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 먹고 싶은데 너무 맛있는데 이게 너무 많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쌈돈가스 하나요.
사장님, 저희 쌈돈가스 하나만 더 주세요.
월남쌈하고 돈가스가 이렇게 만난 특별한 맛이에요. 이게 좀 색다르고.
돈가스를 쌈에 싸먹는 게 생소하고 어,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괜찮다. 이런 거.
인기가 많네요.
아, 네. 저희 딸이 먹은다는 생각을 가지고 고객들한테도 정성을 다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들 입맛에 맞게 다양하게 나오니까 이렇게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도 만족스럽습니다.
사장님이 아기들도 먹일 수 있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기 데리고 와서 먹을 정도로 마음이 놓이고 안심이 되네요.
아침마다 열세 가지 종류의 야채를 준비해서 어, 돈가스에 세팅을 하는 과정입니다. 신선한 기름하고 그리고 적당한 타임, 그리고 기름을 최대한 빼줌으로써 바삭거리게 하는 게 저희가 제일 신경 쓰고 있습니다.
저는 워낙 많이 먹는 스타일이어서 양도 많고 좋은 것 같아요.
양 너무 푸짐해요. 양도 너무 만족스럽고 가성비에 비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케이크 같다.
사장님께서 느끼할 수 있다고 이렇게 걱정을 해주셨는데 느끼한 맛은 전혀 없고 연어랑 돈가스랑 같이 싸 먹으니까 고기에 쌈 싸 먹는 것처럼 채소 쌈 먹는 것처럼 맛있고 괜찮습니다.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연어와 돈가스를 같이 먹을 수 있, 있어서 참 독특하고 좋은 것 같아요.